하이파이브! 500번. 안돼! 아버지. 안녕, 마시멜로맨.
안녕하세요.
어떻게 지낼래요?
유지!
야, 네 새 여자친구 말인데. 걔가 왜? 아, 걔가 내 말을 때리고 있어.
난 다리가 너무 많아.
사랑해.
나 남자친구 있거든?
파티를 시작해보실까? 우후!
이거 파자마 파티인데요.
예! 잘하네 우리 아들. 안돼 우리 아들! 아빠 살려줘요! 카메라 찍혔다는 증거를 가져왔지. 글쎄 나는 네 꽃을 가져왔지. 어서 모두들 고래 춤을 춰봐! 이런 세상에. 넌 멍청이야. 끝났다. 끝났다. 끝났다.